안녕하세요. 똑똑한 정리 정희숙 대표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시니어 집정리에 대한 영상을 업로드 했는데요. 공감을 정말 많이 해주셨습니다. 댓글을 제가 읽어보다가 너무 저도 공감이 되고 아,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나이를 많이 먹었나 봅니다. 그러면서 아, 많은 분들이 정리에 대해서도 그렇고 인생에 대해서도 그렇고 나의 노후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생각을 하시게 되나 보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시니어들에 대한 정리에 대한 생각, 그것을 다시 한번 나누어 보고 싶었고요. 댓글이 정말 좋은 댓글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런 댓글을 많은 분들과 함께 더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어떠세요? 뭐 요즘 정리 잘 되시나요? <laughs> 네, 이제 선선한 날씨가 되어서 더 정리하기 좋은 계절과 시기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댓글 중에서 하정환 님이 이런 댓글을 주셨어요. 어느덧 나이가 들고 애들도 각자 독립하고 나니 정리에 대해 많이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구월부터 하루 한 곳씩 정리를 시작했어요. 벌써 정리를 시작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공감 백 배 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이면 세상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서서히 정리해야 합니다. 내가 떠나고 나면 내 자녀들이 내 물건 치우느라 버리느라 고생하지 않게 단촐하게 살고 싶습니다. 또 공땡이라는 분이 물건은 없애야 좋고 나이 들면 못 버리는 물건이 더 많아집니다. 매일매일 나는 언제 떠날지 모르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집을 정리해야 그나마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나이 들어 먹고 없어지는 물건 외에는 선물도 신중해야 하고 하나 들어오면 하나 버리는 습관이 중요할 것 같아요. 서정문님은 친정 어머님은 육십 대 후반부터 정리를 하시더라고요. 칠십이 세로 타계하셨는데 계절별로 옷 세 벌씩, 한복 두 벌과 안경, 성경책만 남기고 떠나셨더라고요. 서랍에는 가지런히 약정리와 볼펜 두 자루. 참 깔끔하신 분이었어요. 그리고 앨범들은 자식들끼리 나눠 가졌습니다. 아, 네. <laughs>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드네요. 음. 공감을 하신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우연히 보게 되었는데 여러 가지 오늘 시니어에 대한 집정리를 영상을 보고 나서 여러 가지 생각이 참 많이 들게 되었던 분들이 많았습니다. 오십구 세인 미니미니님, 모든 영역의 물건들을 과감하게 처분했더니 삶이 훨씬 편해졌어요.
또 승아님은 내가 세상을 떠나고 나면 애들이 내 물건을 모두 버려야 할 텐데 애들 힘들지 않게 젊었을 때 이 생각으로 매일 정리하다 보면 현명한 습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부모님들은 다 그런가 봐요. 떠나야 된다고 생각이 드는 이 시점에서도 자식들 걱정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참 씁쓸한데요. 아, 조용히 차근차근 시니어 마음을 잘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한 번의 대정리로 끝이 아니라 매일매일 소정리하는 습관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욕심 부리지 않고 내려놓는 심정으로 그 물건을 필요한 사람에게 나눈다는 좋은 마음으로 정리를 시작해야 할 것 같습니다. 친정 어머님이 돌아가시고 많은 살림을 보면서 나는 나중에 더 나이 먹으면 살림부터 정리해야겠다 다짐했었는데 습관이 잘 안 돼요 하시는 분도 계셨고요. 칠십 넘으니까 자꾸 정리를 하게 돼요. 여러 번 나누어서 조금씩 하고 있어요. 버리고 당근도 하고 안 사고 한 번 더 생각하고 그때 사고 그러니까 집이 넓어지는 것 같아요. 이제 일을 놓고 건강 문제로 작은 소도시로 이사를 한 지 삼 개월이 되었어요. 매일매일 조금씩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가고 난 후 정리하면서 가슴 아플 내 딸을 위해서. 아고야, 참 댓글 읽으면서 저도 부모이자 또 부모님의 딸이었기 때문에 지금은 안 계시지만요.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 정리라는 거에 대해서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바쁘게 사는 현대인들에게 어쩌면 아, 우리가 정리할 시간이 어딨어, 바쁜데 이것저것 할 게 너무너무 많은데, 그리고 너무너무 사는 게 바빠서 힘든데 언제 정리를 해 라고 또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요. 그렇지만 여러분 꼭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것은요, 언젠가는 우리가 한 번은 정리를 해야 합니다. 꼭 한 번은 해야 된다면 지금 해야 된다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이런 댓글에서 지금 말씀하시는 부분이 내가 정리하지 않으면 그 누군가가 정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내 물건을 정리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되는데요. 어떠세요? 내 물건을 누가 정리해 줄까요? 네, 내 자식이 정리를 해 줄까요? 아, 참, 네, 고민이 됩니다. 내가 아끼고 소중한 물건이었다면 그 물건에 대해서는 열심히 쓰고 열심히 사용하는 것이 정말 그것이 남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분이 댓글에서도 예쁜 주전자를 딸에게 주려고 아끼고 아껴서 나중에 주려고 했더니 녹이 슬어 있다고 하셨어요.
아깝죠. 우리 딸에게 주려고 내가 미리 사서 두었는데 딸 주려고 사둔 커피 잔 세트를 가끔 쌓아두신 분들을 많이 보게 돼요. 그럴 때마다 아이고 저 물건이 나중에 딸이 정말 좋아해야 될 텐데 엄마 이런 디자인 나는 싫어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쩌지? 나도 그런 딸이었던 것 같기 때문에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식은 원래 부모님 마음을 백 퍼센트 다 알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정말 부모로서 자식에게 물려주어야 될 것이 물건이 아닌 것 같습니다. 오히려 물건은 유행도 빠르게 지나가고요. 때때로 그때그때마다 필요한 물건이 정말 더 빠르게 달라지기 때문에 물건을 미리 사서 쟁여 두었다가 자식에게 주는 것은 지금 시점에는 맞지 않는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전에는 그릇도 귀했고 또 귀한 물건도 쉽게 구할 수 없었기 때문에 물건을 남겨준다거나 유품으로 주기도 하지만 지금처럼 사실 물건이 너무도 흔하고 많은 시대에 물건을 사서 쟁였다가 나중에 자식에게 물려주거나 내가 떠난 후 자식에게 남겨줄 수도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야 될 거예요. 사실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나이 들어서 좋은 게 뭐가 있나? 저는 시간적인 여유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우리에게 좋은 시간의 여유, 마음의 여유가 지금 생겼습니다. 이럴 때 오늘부터 물건을 하나하나 만져보고 냄새도 맡아보고 또 옛날 추억도 되돌아보고, 가장 좋은 거는 자꾸 자꾸 써보는 게 너무 좋은데요. 쓰기 위해서는 먼저 정리를 해야 되겠죠. 아, 이 컵도 있었고 이 컵도 있었네. 이거 예전에 내가 이십 대 때 정말 너무 좋아했던 캐릭터여서 내가 샀었는데 어, 예전에 이거 정말 너무 귀하게 해서 여행 갔을 때 내가 그냥 비행기 타고 고이고이 가방에 싸가지고 가져왔는데 예전에 어떤 친구가 나에게 꼭 주고 싶다고 선물해 준 거였는데 라는 추억 여행을 떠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아요. 너무 바빠서, 너무 시간이 없어서, 정신 없어서 쓰지 못했고 찾지 못했고 생각하지 못했다면 지금은 이제는 그 물건들을 추억 속에 계속 이렇게 둘 것이 아니라 꺼내서 사용할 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실 정리가 무조건 다 버리세요, 무조건 다 갖다 뭐 쓰레기통에 갖다 버리세요 이런 것이 아니라 많은 물건 중에서 조금 덜 중요하다면 이제는 좀 덜어내자라는 생각입니다. 왜 다 가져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옛날 추억도 한번 더듬어 보시고 차 한잔 드시면서 물건들 한번 꺼내 보세요. 그동안 아끼고 쟁여놓고 보자기로 싸놓은 거 상자에 넣어놓은 거 이제 하나씩 하루에 하나씩 꺼내 보면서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세요. 지난번에 정리하는데 이제 어떤 분이 놋그릇이 있었어요. 놋그릇을 건강 때문에 또 사용하시는 분들을 많이 뵀는데 단점이 좀 무겁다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제가 어, 이 놋그릇 있네요 라고 얘기했더니 잘 안 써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고객님, 어차피 지금 정리해야 되는데 아니 지금 무거워서 안 쓰면 내년에는 더 무겁습니다. 이거 쓰시라고 산 거니까 건강에 좋다고 하니까 이번 기회에 쓰시는 게 어떨까요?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아, 맞네요. 제가 또 예전처럼 또 그런 습성이 나오네요. 네, 꺼내주세요. 내일부터 한번 쓸게요. 지금 안 쓰면 언제 쓰시려고요? 지금 무겁다고 안 썼다면, 아, 그동안 뭐 꺼내놓을 데가 없다고 안 썼다면 앞으로도 또 그날은 언제 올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정리할 때 그동안 너무 비싼 거라서 안 썼던 거, 너무 귀한 거라서 아끼던 거, 네, 그거 아끼시지 마시고 꺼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정리를 잘했다, 정리를 정말 잘한 일이야, 이렇게 정리해야 돼 라고 제가 단언한다면 잘 쓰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정리의 목적 자체가 그렇습니다. 잘 보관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요. 잘 쓰려고 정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니어들에게 집 정리하는 일은요, 더 열심히 쓰고자 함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오늘 주변에 있는 내 물건도 한번 다시 되돌아 봐야 되겠죠. 아이고, 내가 저 장롱에 뭘 저렇게 올려놨냐, 저 위에 있는 저 장롱에 있는 저 박스에 뭐가 들어있는 거지? 라고 한번 살펴보시고 꺼내 보시고 열어보시고 쏟아 보세요. 그러면 어머, 내가 여기 있는 줄 몰랐네. 그렇게 찾았는데 <laughs> 여기 있네. 네, 오늘 정리하셨기 때문에 찾으신 거예요. 그래서 득템했다고 생각하시고요. 돈 벌었다 생각하시고요. 오늘부터 예쁜 그릇, 예쁜 잔, 예쁜 수저, 예쁜 포크, 예쁜 가방 들으세요. 가방도 많이 있는데 가보면 명품 가방인데 우리 딸이 이거 비싼 거라고 줬는데 무거워서 안 들으신대요. 그러면 언제 드시게요? <laughs> 오늘 드셔야 됩니다. 조금 무거워도요, 또 안 드시면 아까우니까 오늘 들고 나가세요. 그냥 내일 친구 만날 때 들고 나가세요. 아니 마트 갈 때 아예 들고 다녀오세요. 그리고 예쁜 옷 아끼지 마세요. 뭐 누구 만나시게요. 언제 무슨 뭐 중요한 음악회 가고 언제 큰 모임 가겠어요. 교회 가실 때, 절에 가실 때, 친구 만날 때, 마트 갈 때 입으세요. 예쁘게. 그래야 됩니다. 그것이 가장 최고의 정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시니어의 집정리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또 저의 <laughs> 생각을 한번 나누어 보았는데요. 어떠신가 모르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로서 뭐 정리의 달인 되세요, 뭐 정리의 신 되세요, 뭐 저도 그런 이야기 드릴 수 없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그냥 바쁘다는 이유로, 시간 없다는 이유로, 허리 아프다는 이유로 미뤄왔던 정리를 아, 한번 시작해 볼까? 한번 해볼까? 라는 힘을 받게 된다면 저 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시고요. 하나씩 하나씩 내 물건을 관찰하고 찾아보고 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다음 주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